체온이 일 도만 높아져도 우리 신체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. 면역세포, 특히 엔케이세포의 활성이 증가하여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산소와 영양소 전달이 원활해져 체내 염증 반응 완화와 노폐물 배출이 활발해지게 됩니다. 이는 곧 암세포가 증식하기 어려운 환경 조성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. 때문에 체온을 상승 유지하는 것은 암을 치료하고 정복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일상 속 체온을 올리는 생활 습관으로는 매일 삼십 분 걷기 또는 가벼운 운동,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, 반신욕 또는 족욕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. 이 외 치료법으로는 대표적으로 고주파 온열 암 치료가 있는데, 해당 치료법이 암 치료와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논문을 바탕으로 저희 강서 삼육오 한방병원 신인욱 병원장님과 함께 보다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